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스촌이야? 지은씨 또 팀이네? 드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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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르.
가까이 붙어만 있으면 책임져 주지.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위한?
위도 어딨어? 아이고, 너무 멀다.
저 끝에. 이거 상대 위도우가 포지션 잘 잡는 애인 것 같아서 다른 거 먼저 터트리는 게 좋을 듯. 다른 거 하나 잡고 위도우 보러 가야 돼 이거. 상대 느낌 있게 하네. 새벽에 애들이 좀 잘하는 친구들이 돌리나 보네. 호호. 하나 원. 위도우도 원. 어그로 끄는 중.
나이스. 시그마 one, 시그마 one. 위도우짱. 노.
그거 요란하게 잡으시네.
<laughs> 아, 이렇게 기합을 넣지 않으면 타이어가 깨져가지고 기합을 넣어줘야 돼.
와, 그런 꿀팁을 주다니.
시그마 덫이야. 까꿍. 귀여워요. 푹 빠졌다. 어디요? 여기 이 자식아 일로와. 와, 진짜 one인데.
공 쳐드려 말어. 쳐드려?
아. 오, 하는 거 맞아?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시그마 개피?
승아 부탁해. 승아 부탁해.
살려주던가 살려주던가 살려주던가.
부탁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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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던가 살려주던가. 나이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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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겐지 one인데? 나이스. 내주는데? Thank you인데? Thank you. 탱커 없어도 돼. 겐지 없는 게 더 클걸? 겐지 없는 게 더 커요. 여기서 좀 꼬아볼까?
어, 디바 좋다.
조금 꼬아볼까 여기서?
여기 2층에 위도. 2층에 위도.
아, 씨발.
아, 이 소리를 안 질러서. 아, 아깝다.
아, 그러게. 아, 기합 넣었어야 되는데. 준비 단계였어가지고. 아, 준비 단계에서 깨지.
우리 방치 없다. 좀 천천히.
아, 아파라. 야야야, 디바 핵가닥했다. 디바 핵가닥했다. 아, 핵가닥했는데 씨. 탕후루 보는 거 마냥 바로 씨발 덮쳐버리네.
디바 터치면? 나이스. 잘 터쳤다.
탕탕 후루후루.
탕, 탕, 호로, 호로.
일단 위도우는 컷.
나이스인데? 진짜 나이스인데 지금? 송하나인데 상대? 송하나 잡아봐.
그러게?
뭐야? 공주님 메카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위도우 한 번 더 컷.
<laughs>
아까비.
아까워요. 오, 나노 일리아리 오나? 어, 씨발. 뭐야, 해보는 거야 이거? 어, 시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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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시나이. 허허, 0.06m 뭐야 씨발.
아, 존나 아깝다.
지렁이 존만하게 남았네. 여기서 사봉디 결단 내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쏘세요. 때때라 like that. <laughs>
<laughs> 뭐야, 어떻게, 어디서 나왔어? 아니, 어디서.
아, 레전드 플레이 하나 했다.
0. 공수 변경.
<laughs> 아, 지니어스예요, 지니어스. 미친 지니어스라고요. 저는 천재라고 불러주세요.
아니, 기지에 있었는데 어디서 나온 거야?
아, 레전드다, 레전드. 아, 나 이거 머리 진짜 잘 썼어, 근데. 진짜 머리 개 잘 썼어, 이거. 와.
아니, 그만 산 가시고 안 돌리시는 거 아니죠?
아, 저 챔피언이 목표인데 뭔 소리세요?
아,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나 근데 이거 진짜 마지막에 리플 한번 봐봐봐. 개지렸으니까.
<laughs> 난 어디서 나왔는지 몰라. 아, 내가 백도 하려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먼저 선수 쳤어. 왜냐면 내가 하는 게 확률이 더 높았거든.
아, 뺏겼네. 아,
내 거야. 왜냐면 트레이서는 보이잖아. 난 안 보이게 간다고.
팀원까지 속이니까 이게 상대방이 어떻게 안 속냐고.
개웃기네. 상대 개벙 쪘을걸? 아, 개웃기네 진짜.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빼빼라 라이테 기분 좋아 비베 흔들어 좌우 위 아래로 1 2 3 to the 4 빼빼라라 빼 빼빼. 아 씨발 너무 신났고 너무 신났고. <laughs> 따따 어 열받아 열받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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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ang. 아 씨발 어떻게 알았어. 사봉디 유튜브 좀 봤냐? 사봉디 유튜브 시청자인가 본데 저거? 째고 있네 무슨. 어? 겐지 오는데? 어디요? 아저씨 예상했잖아. 아 씨발 뭐야? 아 어어어 어어어 겐지님! 어씨 뒤에 2층에 겐지 있어요. 뒤에 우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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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구녕 뒤구녕. 스킬 없다. 잡아라. 어호. 아! 아! 잡았다. <laughs> 뿅! <laughs> 기분이 개같아요. 이리군. 윈스턴 더 빨고 뒤져주시고요. 게임을 지배한다, 지배해. 좋다, 좋아. 멋지게 등장 한 번 더 해볼게. 내 targeting은 위도우 메이커. 위도우 메이커 나와라. 준비하시고 쏘세요. 어씨, 위도우 잡았네. 잠깐만. 낙동강 오리알 됐는데? 어, 사나? 아, <laughs>
나누는 거면 아니면 그냥 거면.
나노도 빠지고 용검도 쓴 거임. 우리 디바 뭐 허짓거리 하는데? 맞았니? 위도우 조심해야 돼. 저기서 쏘고 있나요? 어우. 잠깐만요, 윈스턴님. 죄송해요, 제가. 어? 오호. 위도우를 잡아야 되는데. 1, 2 한 대. 1컷. 아유, 씨발, 좀 알았다. 아우, 개새끼야. 1층에 뒤에 겐지. 화물 봐야 돼. 화물 쪽에 더. 뒤에 있어.
2층 위도, 2층 위도. 아, 이거 디바가 봐줘야 되는데? 2층 위도.
위도우만 잡아봐. 화물 생각해야 돼.
아, 잡은 것 같은데?
됐다. Nice. 겐지가 날카롭게 잘 들어와.
겐지 필, 겐지 필.
타이어 써야 되나? Nice.
안 써도 돼, 안 써도
좋아, 좋아요. 하하.
<laughs> 나이스.
하하하하. 호호호. 호호호호. 윈선, 윈선. 호호호호.
남은 시간 30초.
Gimme, gimme now, gimme, gimme now, 쯔쯔쯔쯔. Gimme, gimme now, gimme, gimme now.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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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now. Now. Nice, GG. Backdoor carry요, backdoor carry.
Backdoor는 최고의 플레이 안 나오나? 최고의 하이라이트?
최고의 플레이.
그게 제일 이긴 했어.
수고링. 금화삼 승급 나있다. 아, 나이스. 금화삼 복귀. 와, 오늘 금화삼을 찍네? 좋아요. 아, 좋아요. 금화삼 좋습니다. 6연승 좋아. 아, 좋다, 좋아. 공복에 사봉디 해냈다, 해냈어. 6연승을 해냈어. 아, 네, 이거 진짜 판단이 미쳤다리. 언제요? 0.06m. 여기서 진짜 그냥 한번 시도해볼만 하거든. 0.06m면은. 시프트 미리 하나 깔아놓고. 이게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이. 왜냐하면 0.06m면 이 친구들도 backdoor를 신경을 쓸 거기 때문에 우리 트레도 있고. 그래서 타이밍을 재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저의 빅데이터에 의한, 예? 이 노련한 센스로 그냥 파고 들어버렸어. 왜냐면 소리가 안 들리게 갔거든. 어? 아나 입장에서는 이 새끼 뭐야 싶거든. 뭐가. 왜냐면 소리가 안 들리게 갔어 내가. 소리가 왜 안 들리냐면 2단 점프하고 이렇게 떨어질 때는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아나가 캐치 못했어요. 안 보이죠? 시야에? 소리도 안 들리죠? 뭐? <laughs> 모임 이 새끼? <laughs> 소리가 안 들려. 소리가. 다시 한번 보세요. 시야에도 안 보이고 소리도 안 들리고. <laughs> 이 새끼 뭐야 싶거든. 팀원도 속여버린. 어? 이 트레가 backdoor 하려고 대기 중이었는데, backdoor 하려고 준비 중인데 <laughs> 어? 뭐지? <laughs> 아, 이거 겉멋이에요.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겉멋입니다. 예? 이거 겉멋이에요. <laughs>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뚜시 뚜시. <laughs> 새끼 모임 하면서.
뚜시 뚜시 뚜시. <laughs> 아유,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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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아, 갑자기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지는. <laughs> 안 김어지? 아이 신나. <laughs> 눈깔이 뒤집혔죠? 아나? 아나 눈깔이 뒤집혔죠? 흰자 보이죠? 예. 어어어. <laughs> 어어어. 늦었어, 늦었어. 친구 늦었다고. 늦어서 늦어버린 것이요. <laughs> 랄랄랄랄랄라. 레전드 게임 하고 갑니다, 여러분들. 금화삼을 찍네. 나도. 나 밥부터 먹고 유튜브 올려야겠다. 자, 배고파 뒤지겠다, 야.